이번에는 미국에 계시는 분이에요. Hello.
네, 여보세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윤시원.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 분이시죠?
네네네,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미국 캘리포니아에 지금 거주 중이세요?
아니요, 저는 아틀란타에 있어요.
아틀란타. 거기가 어디지? 잠깐만요. <laughs> 알죠, 알죠. 아틀란타. 아틀란타. 거기 그 뭐야, 한인식당에 LA 갈비가 되게 맛있는.
네, 네, 맞아요.
고마워요. 예. 지금은 그러면 몇 시예요, 거기는?
지금 저 아침 10시 반이요.
아, 아침 10시 반. 그래서 목소리가 좀 약간 좀 무거우시구나. <clears throat>
네, 일어난 지 라이브 딱 켜셨을 때 침대에서 틀었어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근데 제 방송을 해외에서도 보나요? 사람들이?
외국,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미국 내 한국인들은 꽤 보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여기는 친구가 추천해줘서 보기 시작했고, 저 지금 친구들한테 다 들어오라고 저 썰 푼다고 해놨어요, <laughs> 미국에서.
우리 USA friend들, hello. 아, 한국 사람이지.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그러면은 이야기가 외할머니를 데려가려고 했던 한 많은 귀신 이야기 시작을 할 건데, 긴장 어느 정도 풀리셨나요?
네. 아, 아, 네. 아직 긴장하긴 했는데 한번 천천히 얘기해 볼게요.
오케이.
말주변이 잘 없어서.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Let's party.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어느 날부터 갑자기 저희 외할머니가 새벽에 12시 정각이라 그러나요? 그때부터 숨을 못 쉬면서 막 꺽꺽꺽꺽 소리를 내면서 입에서 거품을 물고 피가 막 불불불 나오기 시작하셨대요. 근데 그걸 이제 처음 발견했던 게 저희 어머니신데 새벽에 갑자기 옆에서 자던 엄마가 막 그러니까 놀래서 그 당시에 이제 증조 할머니랑 같이 살고 계셨는데 가서 증조 할머니 깨우고 난리가 나서 불 켜고 했는데 이제 외할머니 아무리 깨우고 아무리 깨워도 막 경련하고 막 피거품 나오고 전혀 반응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안 일어나고. 그래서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팔 주물르고 다리 주물르고 막 아무리 깨워도 안 일어나다가 이제 어느 특정 시간이 되면 딱 아무 일 없었던 듯이 멈추고 그때 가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면 아무것도 당연히 기억을 못 하시고 너무 몸이 아프다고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 막 그러시는데 목에는 이제 뭔가 짓눌린 빨간 이런 마크 같은 게 보이고 그래서 이제 너무 놀래가지고 저희 엄마랑 증조 할머니랑 맨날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원인은 모르니까. 근데 이게 나아지질 않아서 그 당시 동네에 꼬마 할머니라고 저희 증조 할머니의 정말 친한 친구분이 계셨는데 그 할머니가 거의 집에 맨날 놀러 오셨대요. 꼬마 할머니는 이제 무당은 아니시고 신을 받아야 되는데 거부하고 살고 계신 분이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꼬마 할머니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꼬마 할머니가 이제 외할머니한테 가서 이렇게 손을 딱 대보시더니 눈이 뒤집히면서 막 접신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되더니 집 밖을 나가서 부엌 건너방으로 걸어가시더래요. 그러더니 그 부엌 건너방에 가셔가지고 막 목소리가 변해서 막 울면서 내가 너무 고마워서 그래, 내가 너무 고마워서 그래 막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원인을 대충 알게 된 건데 그 당시 저희 엄마 집이 방이 비어서 방 두 개를 각자 세를 놓으셨대요. 근데 이 부엌 건너방에 처음에 이제 세를 놨던 게 어떤 젊은 부부가 와서 놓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 시어머니가 거의 돌아가시기 직전에 약간 간경화가 너무 심하셔서 막 복수도 차고 너무 상태가 안 좋으신 분이셨는데 그걸 이제 모르고 일단 세를 주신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 부부가 이렇게 형편이 좋지는 못하셨대요. 둘 다 일을 다니고 할머니를 봐줄 사람은 없고 그런 와중에 조금 저렴한 그런 기도원 같은 데로 보내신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할머니가 거기서 돌아가셨는데 그 시설 단체가 별로 안 좋은 데여서 그런지 그냥 시체를 길바닥에 던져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객사하신 거죠. 그 부부는 돈도 없고 장례 치를 곳이 너무 없다고 이제 저희 외할머니한테 너무 죄송한데 그 방에서 장례를 치르면 안 되냐 그랬는데 이제 동네 사람들이 다 난리가 난 거죠. 그렇게 객사한 사람 이렇게 막 장례 그렇게 집에서 하는 거 절대 아니라고 집안에 난리 난다 막 그랬는데 저희 외할머니가 워낙 가난하거나 힘든 사람들에 대해 마음을 많이 쓰시는 분이세요. 아, 나는 카톨릭 신자다. 난 그런 거 절대 믿지 않고 어떻게 저런 사람들 내치냐 이래서 허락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할머님께서 돌아가신 할머니 귀신이 너무 안 좋게 객사하셔서 그러신 건지 한이 많으셔서 그런지 자꾸 저희 할머니한테 밤마다 오셔서 고맙다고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안 좋은 기운이니까 할머니한테 자꾸 그렇게 되는 것 같다라는 결론이 이제 내려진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일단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하던 와중에 이제 다른 방에 새 들어 계신 분이 아는 지방에 되게 용한 무당이 있다. 아무래도 이건 무당을 불러야 된다 해서 이제 무당을 모셔오셨어요. 그래서 굿할 준비 다 해놓고 다 깔아놓고 이랬는데 도저히 이건 아니다. 아무리 그래도 자기가 믿음이 있는데 아니겠다 해서 돈만 주고 돌려보내시고 성당 측에다가 도움을 요청하셔가지고 거기 같이 기도하시는 단체분들이 9일 기도를 시작하자고 해서 9일 동안 매일매일 오셔서 기도하시고 신부님도 매일 오셔서 구마 기도하시고 저희 증조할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철야 기도를 매일매일 할머니 옆에서 계속 붙잡고 몸 주물러주고 닦아주면서 철야 기도를 계속 하시고 이제 딱 신기했던 거는 그 시간만 되면은 그 문이 닫혀있던 어쨌든 바람 같은 차가운 기운이 자기 등을 지나서 확 지나간대요, 항상. 그러고 이제 그게 일어나는 거죠. 할머니의 발작이랑 막 피거품 물고 이런 게.
그런 다음에 이제 다행히도 9일 동안 그걸 다 끝내니까 9일이 지난 다음에는 할머니가 이제 멀쩡해지셨어요. 비하인드 스토리로는 또 이거는 또 너무 종교적이게 들릴 수 있는데 저희 엄마가 첫날 그걸 깼던 계기가 잠을 자고 있는데 이제 꿈에서 빛이 막 환하게 들어오면서 그 마리아상이 보이면서 얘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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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가지고 깨셔서 옆을 보니 할머니가 그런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외할머니 입장에서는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는데 자기 꿈에서 하루는 창문을 자꾸 누가 두드리는 거예요. 당시 이제 외할아버지가 출장을 계속 다니고 계셨는데 일주일에 한 번 오시던지 자주 집에 안 오시는 상황인데 자꾸 문을 안 열고 들어오고 창문을 두드리면서 임자 나왔어, 문 좀 열어줘, 나 문 좀 열어줘 들어가게 계속 꿈에서 이렇게 창문을 두드렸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외할머니가 아, 키 있는 양반이 그냥 문 따고 들어와라 이러고 안 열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근데 이게 어떻게 연관이 돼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방이 좀 다른 사건도 있었는데 부부가 들어오기 전에 다른 이제 갓 결혼한 신혼부부가 들어왔었는데 그 문제의 방에 옆방에 사시는 분의 아들이 들어오셨는데 그 아들이 첫째 며느리가 왔는데 너무 착하고 너무 예쁘고 싹싹하고 다 좋았는데 어머님이 무당이란 소리 듣고 소박을 맞은 거예요. 내쫓은 거예요. 그냥 결혼을 한다고 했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 새로운 이제 며느리를 맞으셨는데 새로운 아내는 그러니까 할머니나 어머니 보기에 너무 인상이 안 좋았대요. 그래서 맨날 남편 괴롭히고 좀 결국에 그분은 정신병원에 가실 정도로 그렇게 됐다고 들었고요. 근데 어느 날부턴가 그 새로 오신 그 며느리가 그 저희 할머니가 겪은 것처럼 똑같이 밤마다 막 경련에 그렇게 가위가 눌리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저희 할머니 사건 있기 한참 전인데 그래서 막 난리가 나서 이제 동네 무당분이 오셔서 보니까 방 건물 옆에 틈에 닭 모가지 자르고 끈으로 묶어놓은 게 이렇게 있더래요. 처음에 소방 맞은 그 분이 어머니가 무당이셔서 약간 그런 걸 해두셨나, 그게 뭐 이거랑 연관이 있나는 잘 모르겠어요.
오, 소름 돋아. 닭모가지가 거기 왜 있지? 우와, 대박. 되게 이거는 누가 겪지도 못할 일인데? 아니, 그 닭모가지가 무당 쪽일 수도 있지만 해외에 계신 거니까 어떤 마녀 애들이 저주해 놓은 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한국에서 영등포에 <laughs> 있었던 일이에요.
아, 영등포.
진짜 어머니.
아, 무당의 짓이네요.
<laughs> 네.
네, 다, 뭐 제가 이거 닭모가지를 거기다 왜 걸어놓지? 제가 한번 선생님들 있으면 물어보고 싶은데
네.
영등포에서 있었던 <laughs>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덜 무안했을 텐데.
<laughs> 죄송해요.
아, 영등포.
네.
아, 예. 아, <clears throat> 아, 제가 또 아는 척을 했네요. 네. 제가 한번, 이건 뭐지? 내가, 또 잠깐만, 내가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혹시 여기 저희 방송에 혹시 무당 선생님 계세요? 방구석 무당 말고요. <laughs> 진짜 무당 선생님. <laughs> 제가 한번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저희 나중에 시간 될 때,
네.
물어보고 그렇게 하는 게 있나. 물어는 보셨어요, 혹시?
근데 그게 사건이 두 개가 다른 사건이었어서 그런 일어난 현상은 비슷한데 그 첫 번째 사건은 이 그 돌아가신 할머니분 가족이 이사 오기 전에 사건이었어서 그러니까 아내 소박 맞게 하신 그 남자분한테 갔던 저주 이런 게 아닐까 싶고 근데 혹시나 그러니까 그 꼬마 할머니께서 잠깐 접신하셨을 때 고맙다고 고맙다고 막 계속 울었잖아요.
음, 예. 예, 그죠, 그죠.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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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그래서 그 돌아가신 할머니가 막 저희 할머니한테 해를 끼치려고 막 일부러 하신 건 아니지 않을까.
예.
근데 뭐 연관이 어떻게 있는지는 저도 이런 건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냥 생각만.
음, 음. 그리고 또 신기했던 게, 뭐 바람 같은 거 이렇게 탁 느껴졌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럴 때마다 할머니께서 이렇게 좀 그거 하셨다고.
네. 외증조 할머니께서 그런 사건이 일어나부터 철야 기도를 막 하시니까 그때 그렇게 할머니가 막 그렇게 난리가 나기 전에 항상 그 느낌이 드신 거죠.
예.
왜냐면은 방이 할머니가 주무신 방이랑 반대쪽 그 다른 할머니가 돌아가신 방이랑 완전 이제 반대쪽이니까.
어, 진짜 신기한 게 되게 많다. 이분이 겪으셨던 거는 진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들이 아닌데 정말 미스테리하네.
저희 어머니는 그래서 항상 제가 어렸을 때 막 물어보면 귀신은 있지만 너가 귀신이 너한테 해를 끼치게 못하면 괜찮다. 항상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직접 보셔서 믿으시는 거구나 했어요.
어, 어, 아니, 그 말은 맞아요. 진짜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귀신은 있어요. 근데 이 귀신이 저희가 굳건한 마음과 신앙심만 있다면 어느 종교든 간에 믿음이 있고 그 정신적으로 피폐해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저희가 이겨낼 수 있거든요.
네.
아멘.
네.
네, 저도 기독교라서. 네. 아무튼 뭐 오늘 이야기 너무 또 스펙타클하네요. 진짜 재밌다. 아무튼 그 이렇게 또 제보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또 사연 약하고 안 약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스테리한 우리가 겪지 못한 미스테리한 일을 공유하는 컨텐츠예요.
네.
그래서 공유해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저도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미국 갈 때 연락할게요. 그 유명한 폐가 좀 이렇게 적어주세요.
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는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네.
Thank you very much. 아, 그리고 뭐 혹여라도 귀신 같은 거 보면은 말씀하세요. 제가 미국식 good을 하면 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Very good. 네, 알겠습니다. 다녀, 감사합니다. <laughs> 저 말 좀 해주세요.
네.
Very good이라고 했는데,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드립이 안 통하는데. <laughs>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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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clears throat> 좋아요. 저는 윤시원이라고 하고, 제 방송 보신 지 좀 오래 되셨나요?
네, 네, 좀 오래됐어요.
아, 그러면 제 스타일 아시겠네요.
어느 정도는요?
화끈하고 되게 감정 기복 심하고 좀 이상한 사람이라는 거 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어느 정도 체크한 거 보니까 O형이시네요. 그죠?
아닌데요?
AB형?
네, 맞아요. 네.
아, 아, 근데 왜 남자친구가 없어요?
왜 없다고 생각하세요?
프로필 사진에 남자 사진이 없었거든요.
아하,
네. <clears throat> 왜 없으시죠?
있는데요.
아, 여기서 거짓말하면 못 쓰지만 진짜 있어요?
진짜 있는데.
근데 왜 커플 사진이 하나도 없어?
아, 저 다른 프사에 있어요.
아, 다른 부사에. 아, 나를 그쪽에 넘기셨군. 다른 부사로. 그러시겠다. 좋아요. 뭐, 아무튼, 그래요. 내가 틀렸군. 여름 휴가의 악몽이라고 이렇게 방송 괴담 제목을 이렇게 정해주셨는데, 남자친구랑 놀러 가서 이 악몽을 겪으신 건가요?
네. 아니요, 남자친구가 생기기 한참 전에 겪은 일이에요.
이 사실을 남자친구도 알고 있나요?
오늘 들었었어요.
아, 오늘 들었구나. 남자친구는 뭐래요?
그냥, 아, 그렇구나. 네.
아, 성격 되게 좋고 친구 옆에 되게 많을 것 같아, 진짜. 인기 많죠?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뭐 되게 자기가 고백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고백받는 스타일이잖아. 그죠?
약간 받는 쪽이긴 해요.
아, 이분 또 자만심도 있어요. 좋아요. <clears throat>
네.
자만심. 그런 것 같아요. 좋아요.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이 얘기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제 저희 가족이 항상 여름 휴가를 다른 가족분들과 함께 가는데 저희 가족 포함해서 세 가족이 가거든요. 근데 저희 가족 말고 다른 가족분 한 분이랑만 1박 2일을 조금 더 보내려고 다른 펜션으로 옮겨서 여름 휴가를 좀 더 연장을 해서 갔어요. 보통 펜션을 가면은 별 다른 느낌을 못 받는데 저랑 아빠가 유일하게 저희 집에서 잘은 안 보이는 뭐를 좀 많이 보는 편인데 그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약간 안 좋은 데를 가면은 뭐가 조금 이상하게 쎄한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 펜션을 짐 풀려고 딱 들어가자마자 벽지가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어두침침한 느낌이 들고 별로라는 기분을 받았는데 바로 놀고 싶어가지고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그냥 바로 물놀이를 하러 나갔다가 다 놀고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면서 잠이 들었는데 제가 휴가를 가게 되거나 아니면 어딘가를 가면은 항상 새벽에 깨게 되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새벽 6시에 깨가지고 잠이 다시 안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잠을 다시 잘 수는 없고 그렇다고 혼자 일어나서 뭔가 할 것도 없으니까 침대에 누워가지고 뒹굴뒹굴 거리다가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문득 발밑을 쳐다봤는데 저기 구조를 보시면은 1층이 거실인데 거기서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딱 반계단 위거든요. 그리고 바로 반계단 밑에 반지하가 있고 좀 특이한 구조를 가진 그런 펜션이란 말이에요. 저기 2층 그림에 저기에서 누워가지고 계단 쪽을 보면은 1층 천장 부분보다는 살짝 아래가 약간 보이는 정도, 사람 머리가 보이는 그런 정도의 높이인데 누워가지고 발 밑에를 딱 쳐다봤는데 검은 머리 한 3개 정도가 이렇게 슥슥슥 지나다니는 게 보이는 거예요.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갑자기 그 3개씩이나 보이니까 화장실 가고 싶은 생각이 싹 사라져가지고 아 이거는 못 가겠다 싶어서 그냥 참고 다시 누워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또 화장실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1층에 있는 화장실은 못 갈 것 같아서 지하에 있는 그 화장실을 가려고 계단을 아주 빨리 내려갔다가 화장실로 바로 들어가서 다시 재빨리 올라와서 침대에 누웠는데 화장실까지 갔다 오고 나니까 잠이 더 깨버려서 그냥 눈만 꾹 감고 계속 잠들자 잠들자 하는데 사람 심리라는 게 좀 궁금하잖아요. 보이니까 더 괜히 보고 싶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다시 또 힐끔힐끔 봤는데 그중에서 하나가 눈이 마주쳤는지 뭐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계단 위로 스르르르 올라오면서 제 침대 옆에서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다가 고개를 90도로 똑 꺾어가지고 고개를 쓱 들이밀더라고요. 너무 놀래가지고 여기서 반응하면은 뭔가 좀 더 큰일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눈을 감고 그대로 이불 둘러쓰고 있다가 그대로 다시 잠이 들었는데 그 뒤에 이제 짐을 다 챙기고 아침밥을 먹고 다시 집에 가는 길에 아빠가 거실에서 주무셨을 때 좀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뭐 보였던 거 없냐고 물어보시길래 아, 막 뭐가 지나다니는 게 보이긴 했다고 맞다고 뭐 막 이렇게 지나가는 거 맞다고 아빠도 갑자기 이상한 느낌 들어가지고 눈을 떠보니까 자기 바로 코앞에 시꺼먼 게 같이 자기 바라보면서 누워가지고 고개를 엄청 빠르게 도리도리도리 하고 있었다고 괜히 거기 마주보고 있기 싫어가지고 친구분 등 쪽으로 이렇게 얼굴을 딱 대고 다시 반대로 돌아 누웠는데 차가운 막 뭔가가 이렇게 몸 위를 이렇게 슥 하고 구렁이 담 넘듯이 넘어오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 뒤로부터 한 여러 개가 자기 주변을 계속 막 맴돌았다고. 저는 이 아빠 주변에 막 맴돌던 거를 봤던 거죠. 딱 그 시간대에. 거기서 마지막 날을 좀 안 좋게 보내고 온 기억이 있어요. 여기가 밀양에 있는 곳인데 되게 엄청 산 깊은 곳에 있는 곳이었어요.
거기 이제 여름 휴가 끝나고
네.
뭐 비슷한 걸 보거나 아니면 좀 이상한 현상을 겪으신 적은 없으셨어요?
저는 그냥 평상시에도 조금씩 보는 편이어가지고,
그럼 가장 심할 때가 언제예요?
어, 고등학생 때 여기 집에 이사 오고 나서부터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약간 막 사람으로 보이는 건 아닌데, 그림자로 이렇게 막 쓱 하고 지나가요.
네네. 아, 그림자 형식으로? 뭐 트라우마 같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이제 언제부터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거부터 물어볼게요. 언제부터?
이제 이사하기 거의 전인 중학생 때?
중학생 때부터?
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조금 이렇게 몇 개가 보였는데 그때는 이제 이사하고 난 뒤로 갑자기 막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학교 갔다 오고 나서 더워가지고 에어컨 틀어놓고 혼자 거실에 앉아 있는데 뭐가 갑자기 안방으로 이렇게 쓱 지나가는 게 보여가지고 동생 보고 야, 니 안방 왜 들어가냐 이러니까는 갑자기 동생이 방에서 나 계속 방에 있는데 뭔 소리 하냐고 나 안방 간 적 없다고.
음, 그 집안에 종교가 있어요?
무교예요.
일단 1년 넘게 계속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공통점이나 뭐 패턴 부분에선 생각해 본 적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럴 때 더 잘 보이고,
그런 걸 생각해 본 적 없는데 그냥 처음에는 이렇게 계속 보이니까 신경 써서 더 보다 보니까 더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어, 큰일 났다.
근데 지금은 아빠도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귀신보다 어차피 사람이 더 무섭다. 걔네가 니한테 해코지는 안 하니까 그냥 신경 안 쓰면 된다. 이래가지고.
뭔가 아버지는 다 알고 있는 것처럼 <laughs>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버지도 뭔가 보시는 건 아니겠죠?
아버지도 같이 보셔요. 그래서 그때 같이 얘기를 막 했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진짜 해코지는 없으니까 진짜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사람이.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그쵸. 응.
어, 그래요. 뭐 일단 제가 볼 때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예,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봐도 안 보는 쪽으로 생각하다 보면 안 보여요. 이게 또
네, 그래서 요새는 그렇게 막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가끔은 보여요.
이렇게 늦은 밤 피곤한데 제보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여라도 더 뭐 머리가 정리돼서 조금 더 이런 게 있으면 제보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잘 자요.
네.
네, 고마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와초님이 저한테 흉가 주소를 제보해 주시지 않았나요?
어, 네, 맞아. 쪽지 두 개 드렸었는데, 아우, 제가 지금 뒤통수를 쳤네요.
아, 네, 거기 가봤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네.
뒤통수 아니 뒷부. 아, 그래, horror 배우시라고.
지금 현재 horror 배우나 이제 악역을,
와, 너무 멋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좀,
어, 아, 근데 영화 쪽이에요? 아니면은 드라마 쪽이에요?
원래는 이제 영화 쪽을 하고 있었고, 그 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축제 이런 거 위주로 거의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제목이 귀신의 집에서 일어난 귀신 소동이라고 했는데, 귀신의 집이라고 하는 거는 흉가가 아니라 그냥 귀신의 집 그건가요?
네네네. 네, 이제 시원님도 아시다시피 그냥 일반인 고객 상대로 손님 상대로 이제 귀신의 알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체험하는 공간. 네네.
일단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건데, 일단 마이크를 제가 끌 거예요.
네네네.
끄면 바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네.
바로.
아마 3년 전이었을 거예요. 한 2017년? 이제 18년 정도에 근데 여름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아직 전문적인 배우가 아니게 다양한 스펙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곳저곳 축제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좀비 역할을 많이 했었어요. 네, 그러다 좋은 기회로 지방 쪽에 위치한 테마파크인데 장기적으로 할 연기 섭외가 들어와서 기쁜 마음으로 내려갔었어요. 제가 했던 데는 챕터별인데 한 챕터를 끝나면, 그러니까 한 방이 지나면 다음 방이 있는 형식이고 벽 구멍을 뚫어놨는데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를 그쪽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어? 이제 온다 하면 그때 호다닥 뛰어가서 스탠바이를 하는 시스템이죠. 사람이 분장으로만 할 수 있는 게 한계점이 있다 보니까 그때 당시 마지막 방이 하이라이트 존이라 흉측한 걸 이용해서 귀신 모형의 기계를 활용한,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네 번째 방을 배정받았고, 제가 연기했던 그 날에 기계 점검이 있었고, 그때는 그 기계를 활용 안 하고 그냥 어두운 배경에 그대로 진행을 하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고 있는데 끝 무렵 갈 즈음에 유독 마지막 챕터에서 손님들이 소리를 엄청 지르는 거예요. 야! 아, 무서워! 뭐야, 엄청 무서워! 뭐 요런 비명인데, 뭐 저야 일하면서 흔히 듣는 비명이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겼어요. 근데 마지막 방에는 아무것도 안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고 귀신 배우가 위치하지도 않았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보유하고 있던 무전기로 송출을 했죠. 아, 여기 4번 방인데 혹시 오늘 5번 방 오픈했나요? 아니요, 오늘 공지한 것처럼 오픈 안 하고 그냥 검은색 천막으로만 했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아, 뭔가 이상하다 싶어 5번 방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근데 역시나 5번 방은 아무것도 없었고 센서 또한 꺼져 있었습니다. 야광으로 된 자외선 그거를 저희는 방을 점검하거나 이제 마감하는 데 쓰는데 불을 끄고 이제 조명이 바뀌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쓰러졌어요. 그 천장이 공사용 사다리로만 타고 올라가야지만 높인데 손바닥이 벽면을 타고 시작해서 검은색 천을 타고 천장까지 찍혀 있었던 거예요. 기절을 했고 깨어나니까 이제 기숙사였어요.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다 같이 보러 갔는데 흔적은 이제 깨끗하게 온데간데가 없고 다들 오히려 제가 피곤해서 헛것을 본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덧붙여서 말하면 제가 일하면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저랑 같이 일하던 근무자가 있었는데 그 배우가 구석탱이에서 자꾸 5번 방을 계속 응시하는 걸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다들 이제 못 믿는 분위기였죠. 그래서 저는 그 뒤로 너무 못하겠다. 잘 마무리하고 거기는 이제 떠나고 다른 곳에 활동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UV로 보였다는 거죠? 자외선으로 이렇게 비쳤을 때.
네, 그게 선명하게
근데 이제 자국이 없어졌다는 거는 휘발성이겠네요.
위까지. 근데 거기까지는 제가 그때 이제 3, 4년 전 일이라 근데 당시에 갔을 때는 왜 아무것도.
음. 그러면 거기 귀신의 집이 어디 귀신의 집이에요?
<clears throat> 네네.
저희 마이크 끌게요. 일단 저만 들을게요.
일단 사진은 보내드렸거든요.
아, 이 고스트파크 그때 당시에 오,
마네킹에다가 이제 프린팅해서 이 정도로 되게 리얼한, 실제로 보면 진짜 너무 무서워요.
다른 사람들의 증언이나 뭐 이런 거는 들어본 적 없으세요?
제가 그때 혼미백산이기도 했는데 아직도 그 여자분이 계속 마음에 거슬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급하게 떠나 나와서 왜 거기를 응시해 있었고 계속 저랑 눈 마주치면서.
네. 아, 이뻤어요?
네, 좀 이뻤습니다.
아, 그래서 머릿속에 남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사연 너무 재밌었고, 자주 봬요.
네네네. 네, 저도 정말 자주 들어가고, 오늘 저라는 존재를 또 알아주시고, 또 너무 재밌게 방송 분위기 살려주셔서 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아닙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